안녕, 친구들. 오늘은 겨울 산행, 그 짜릿한 모험에 대해 이야기해 볼 거야. 생각만 해도 심장이 쿵쾅거린다고? 나만 그런 거 아니지? 겨울 산행, 왜 이렇게 핫할까? 눈 덮인 산의 절경은 말해 뭐해. 그냥 예술이지. 게다가 여름과는 또 다른 스릴을 느낄 수 있잖아. 미끄러운 길을 조심조심 오르는 그 긴장감. 아, 생각만 해도 설레네. 자, 그럼 겨울 산행을 제대로 즐기려면 뭘 준비해야 할까? 첫째, 따뜻한 옷은 필수. 방수, 방풍 기능은 기본이고 보온 기능까지 갖춘 옷으로 무장해야 해. 안 그럼 산에서 얼어 죽을 수도. 농담이야. 하지만 따뜻하게 입는 건 정말 중요해. 둘째, 안전 장비. 등산화, 아이젠, 스틱은 필수 중에 필수. 특히 아이젠은 빙판길에서 미끄러지지 않도록 도와주는 고마운 녀석이지. 스틱은 균형을 잡는 데 도움을 주고 무릎의 부담을 덜어주는 효자템이고. 셋째, 충분한 물과 간식. 산에서는 예상치 못한 변수가 많으니까 넉넉하게 챙겨가야 해. 초콜릿, 견과류, 과일 같은 건 에너지 보충에 딱이지. 자, 이제 겨울 산행의 꿀팁을 알아볼까? 첫째, 날씨 확인은 기본 중에 기본. 산 날씨는 변덕스러우니까 기상 예보를 꼼꼼하게 확인하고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야 해. 둘째, 혼자보다는 2명 이상. 혹시 모를 사고에 대비해서 일행과 함께 가는 게 좋아. 셋째, 자신의 체력에 맞는 코스를 선택. 무리한 코스는 오히려 위험할 수 있으니 자신에게 맞는 코스를 선택해서 안전하게 산행을 즐기자. 어때? 겨울 산행 생각보다 어렵지 않지? 물론 준비할 게 많긴 하지만 그만큼 얻는 것도 많다는 거. 눈 덮인 산의 아름다움, 짜릿한 스릴, 그리고 성취감까지. 이번 겨울, 우리 함께 멋진 겨울 산행을 즐겨보자고. 아자!